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팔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복된 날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또 나왔습니다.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의 간구를 주님이 들어 응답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주 안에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사백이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예전 찬송가는 이백십칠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네, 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칠 절로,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치 못하여 저희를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나 우리는 구원 얻는 자들에게나 멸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 좇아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 좇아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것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다한 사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네, 오늘은 이 바울의 두 가지 감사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그동안 바울이 사역을 하면서 당한 이 고난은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거부를 당하고 또 에베소에서 추방을 당하고 또 드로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또 마게도냐에서 근심 걱정에 이르기까지 그는 한마디로 사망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감사하고 있는데, 첫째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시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이 항상이라고 하는 말은 always, at all times, 항상 늘이라는 말이고, 이기게 하신다 이 말은 우리를 이김으로 인도하신다 그런 말, 그런 말입니다. 이 트라, 이 triumphant라는 말인데 이것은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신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항상 이 분명히 믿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이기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내 능력으로는 이길 수 없지만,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시간은 항상입니다. 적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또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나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승리는 항상 보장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기게 하시고 라고 하는 말의 원래 의미는 개선 행전, 행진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로마에서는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올 때 로마 시가를 공개적으로 개선 행진하도록 그렇게 특권이 부여되었다고 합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주 칠십일 년에 있었던 유대인 정복 기념 행진을 기록하고 있는데, 베스파시안 황제와 그의 아들 티투스 황제가 그들이 노획한 전리품과 포로들을 앞세우고 로마 거리를 통과했던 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지금도 로마에 있는 개선문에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려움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항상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고 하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비록 그가 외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개선 행진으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는 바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혹 지금 내가 당하는 일이 고통스럽고 어려울지라도 그것조차도 하나님은 합력해서 결국 승리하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려워도 지금은 패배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합력하여 결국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둘째, 바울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전쟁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할 때 승리의 길을 따라서 향을 피웠다고 합니다. 향을 피우면 냄새가 나며 이 승리의 향기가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것, 그것을 의미했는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사방으로 널리 알려지는 것을 마치 냄새가 퍼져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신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레위기에 나오는 번제의 향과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물을 태울 때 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배자들은 향의 존재를 코로 느낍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 역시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효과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번제의 향과 같이 자신이 전한 복음이 널리 전해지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죠. 첫째는 잘 듣고 구원을 얻는 사람이 있는가 하게 되면, 다른 하나는 복음을 듣고도 망하는 길로 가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 좇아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 좇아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게 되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자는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비참하게 죽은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그저 한 사람의 비참한 죽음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그 십자가에 죽으신 죽음이 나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믿어지는 것이죠. 각종 보화로 가득 차 있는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은 이 마치 폐허와, 폐허와 같습니다. 문짝은 다 떨어져 나가고 유리창은 깨어져 있고 집안에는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 차고 담장도 다 무너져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 집은 폐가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그 집에 아무리 금은보화가 있다 할지라도 그런 집은 사람들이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무리 보화일지라도 보배일지라도 혹 나를 통해서 악취가 난다고 하게 되면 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평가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나를 보고 악취 나는 나를 보고 저 사람이 믿는 사람, 예수님은 썩은 시체와 같을 거야 하면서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서 아름다운 향기가 난다면 사람들은 그 향기를 맡으며 우리가 믿는 예수님에게로 가까이 오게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믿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바울은 우리를 가리켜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했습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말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드러나게 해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말을 듣고 나의 삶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